구독하면 너도 챌린저!
자, 기대되는 스킨 빛의 인도자 카르마. 자, 카르마도 서사급 스킨이. 오, 신비해 신비해. 팔 색깔이 좀 오묘합니다. 깨우침. 가봅시다. <clears throat> 와, 보호막으로 막, 막는 거 봐. 와, 저기 디테일. 어? 화살 꺾였어. 어. 자, 이동. 열심히 달리죠?
해답은 내면에 있습니다.
자, 모션.
중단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여유 있는 아침의 힐링 요가. 오! 어려운 동작까지. 자, 귀환.
아이오니아가 변한다면 저 역시 따르겠습니다.
중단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와, 귀환 멋있다. 오, 저거 뭐야. 분홍색 공 올리는 거 뭐야, 이거. 이거 분홍색 공. 오, 저거 멋있는데.
알고 덤비시죠.
어, 이쁜데? 자, 평타.
악당을 처치하기 위해
일단 타격감 나쁘지 않아요. 착착 달라붙네요. 자, Q. 어, 되게 좀, 좀 얇아 보이기는 하는데.
전통과 혁신은 공존하는 것입니다.
자, 그냥 Q는 요런 거. 만트라 Q. 만트라 Q가 날아가는 게 조금 굵어 보이죠? 자, 맞췄을 때. 만트라.
우리가 감내한 고통만큼 우린 성장했습니다.
자, W.
중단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자, 만트라 W.
중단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좋아요.
변화를 두려워해선 안.
자, 이 스킬.
평화가 함께하시길.
오케이.
흔들리지 말아요.
만트라 E.
중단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소리 엄청 커지네.
흔들리지 말아요. 흔들리지
뻥. 아, 궁.
라스리안 온라인.
예, 잘 안 보이겠는데 이거 상대방.
중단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아무튼 뭐 카르마 입장에선 좋죠.
첫 번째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가엔나 키리비.
자, 그리고 사운드 입 효과 확실하고요.
라스리안 온 의지의 힘. 집중하세요. 평화가 함께하시길.
카르마는 지금 기존에 이제 서사급이 별돌봄이 하나 있는데 뭐 사운드 효과나 되게 무난한 것 같아요. 사운드 효과, <clears throat> 이펙트, 타격감, 그 다음에 요 그래픽
흔들리지 마라. 전통과 혁신은 공존하는 것입니다. 사엘라사 키리비.
무난하다.
집중하세요.
빛의 인도자 카르마였습니다.